재미가 없고 봅시다. 첫째 항이 양수입니다. 양수. 양수. 공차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는 것은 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런 느낌이네. 등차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수열 비엔이라는 애는 에이엔이 양수이면 에이엔이 양수이면 에이엔 플러스 일에다가 이분의 n을 빼래요. 에이엔 플러스 일에다가 이분의 n을 빼래요. 에이엔이 아니고 에이엔 플러스 일에다가 에이엔을 이분의 n을 빼가지고 비엔이 되는 거죠. 에이엔이 음수이면 더하라 이거야. 됐죠? 그러면 우리가 에이엔이 등차 수열이고 양수 음수에 대한 얘기를 한다는 것은 그래프 하나 그려놓고 보면서 가라겠죠. 얘가 에이엔 그래프입니다. 에이엔 양수였으니까 양수에서 차근차근 이렇게 떨어졌겠죠? 떨어지다가 떨어지다가 에이엔이 양수이면 에이엔 플러스 일 그 다음 거에서 그 다음 거에서 이분의 n을 빼라 이거죠. 에이엔이 에이엔이 음수가 되면 음수가 되면 그 자리에서 이분의 n만큼 더하라 이 말이겠죠. 그러면 얘네들은 보니까 여기서 왔다 갔다 하겠네. 그러겠지. 양수가 되면 뭐 음수로 갔다가 좀 있다가 양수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 됐어요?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런데 비 오 번하고 비 육 번이 비 육 번이 더 크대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근데 그 다음 두 번째. 아직은 아직은 뭐 계산 아직 안 했습니다. 에스 오 번하고 에스 구 번. S는 누굽니까? S. S. S는 지금 비엔에 대한 S네요. 비 오 번도 영이고 비 구 번도 영이에요. 이해됐어요? 비 오 번이 영이라는 것은 얘네들 계산하다 보면 앞쪽 계산하다 보면 이렇게 쭉쭉쭉 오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영이 됐겠고, 지금 문제는 얘가 이분의 n은 변합니다. 변해. 폭이 더 커진다는 소리야. 폭이 더 커져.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리고 에스 구 번은 양수다. 아니, 에스 구 번도 영이라는 것은 여기서 변화가 없었다 이거네. 변화가 없었으니까 요 네 개가 영 이렇게 써도 되고 오 번이 영이고 구 번이 영 이렇게 써도 관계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현재 여기 비 오 번하고 육 번이 여기 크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를 알아내 봅시다. 여러분 봅시다. 자, 비 비 오 번은 비 오 번은 두 개의 식으로 해서 올 수가 있겠죠. 비 오 번은 두 가지. 비 오 번을 여기다 쓰고 비 육 번을 여기다 써볼게요. 비 오 번은 어떻게 올 수 있냐면 비 오 번은 어떻게 올 수 있냐면 에이 육 번에서 얼마를 빼? 오 번은 게 이분의 오를 뺄 수도 있고 에이 오 번에서 이분의 오를 더할 수도 있겠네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비 육 번은 비 육 번은 에이 칠 번에서 삼을 뺄 수도 있고 에이 칠 번에서 삼을 더할 수도 있겠죠. 아니다, 이거 칠 번이 아니죠. 여기는 육 번이죠. 육 번을 더할 수도 있겠, 삼을 더할 수도 있겠다 이거지. 얘를 가지고 그냥 육 번을 쓴 겁니다. 오 번, 육 번을 두 가지가 있을 거니까. 그런데 둘 중에 누가 더 크다? 비 육 번이 더 크다 이 말이에요. 비 육 번이 크다는 말은 지금 보니까 일단은 뭐 얘하고 얘는 확실히 보이네요. 왜냐면 한번 비교해 볼까요? 육 번하고 육 번은 똑같죠? 그럼 당연히 얘가 더 크겠죠, 당연히. 얘, 얘는 맞죠? 얘는 한번 가볼까요? 얘. 얘. 얘는 지금 칠 번은 육 번보다 더 감소하고 있으니까 더 작죠? 칠 번이 더 작잖아요. 작은데 마이너스 삼이 있다는 것은 얘가 더 작겠지. 오 번하고 칠 번은 누가 작어? 칠 번이 작어. 얘는 플러스고 마이너스니까 얘가 더 작겠지. 그렇죠? 그럼 얘하고 얘를 비교해 볼까요? 얘하고 얘는 지금 이분의 오, 이분의 오 빼면 얘가 이분의 일이죠. 아까 공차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오 번보다 지금 이분의 일만큼 더 내려갔다 이 말이죠. 얘가 작다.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아는 사실은 이렇게 되겠다 이거죠. 오 번하고 비 오 번하고 요놈과 요놈이 된다 이 말이겠죠. 비 오 번은 비 오 번은 얘고 비 육 번은 얘다 이 말이겠죠. 근데 비 오 번이 얘가 되기 위한 조건은 뭐였습니까? 얘가 되려면 어떤 거예요? 요놈이었죠. 비 오 번이 오 번이 얘가 됐다는 말은 에이 오 번이 양수였다는 소리야. 에이 오는 에이 오는 양수고 얘는 지금 뭐입니까? 얘가 됐다는 것은 에이 육은 에이 육은 음수가 됐다는 소리예요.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걸려있다 이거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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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등차 수열이 얘가 에이 오 번이고 얘가 에이 육 번이다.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이제는 에스오가 영이라고 했으니까 에스오는 어떻게 될까요? 에스오? 에스오는 지금 에스오는 지금 일단 첫째 항이 양수였으니까 여기서 출발했을 거 아니야. 여기서 출발하고 이렇게 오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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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겠죠. 오겠지. 근데 지금 A 오 번, 아, 오 번까지는 무조건 양수겠네요. 그렇지. 오 번까지 무조건 양수. 그럼 오 번까지는 무조건 얘를 쓰겠네. 오 번까지는 무조건 지금 얘를 쓰겠죠. 에스 오 번까지는. 됐어요? 그러면 에스 오라는 말은, 에스 오 번이라는 말은 B, 비 일 번부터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 말인데 어떤 놈을 쓸 거야? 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중에는 에이 오 번까지 양수니까 양수를 요 놈을 쓸 거다 이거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비 일 번은 에이 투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 쓰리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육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아이고, 뭐입니다. 이분의 이분의 일을 앞으로 묶어냅시다. 이분의 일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다음 구 번까지 가니까 구 번부터는 이제는 다 음수죠. 이제 음수니까 다 요놈만 쓰겠네. 몇 번부터 몇 번까지 쓸 거야 이제. 오 번, 오 번까지 영이었으니까 오 번까지 할 필요 없고 육, 칠, 팔, 구만 쓰면 되겠죠. 물론 일 번부터 구 번까지 가도 되지만 몇 번부터 몇 번까지 쓸 거야? 에스 구 번부터 에스 오 번을 뺀 비 육 번, 비 칠 번, 비 팔 번, 비 구 번만 쓸 거야. 육, 칠, 팔, 구는 뭐야? 다 A가 음수니까 아래식을 쓸 거야. 다시 말해서 A 육, 칠, 팔, 구에서 더하기 이분의 일에 육, 칠, 팔, 구 이게 쓸 거다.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야. 맞나요? 그러면 얘가 무슨 수열? 등차 수열이죠. 얘도 등차 수열이죠. 그럼 뭐가 돼? 에이디로 표현되고 에이디로 표현되니까 A도 알고 B도 알았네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알았으면 나머지는 이제 생각하면서 쓰면 됩니다. 연산은 좀 꽤 복잡합니다. 꽤 복잡해요. 에스엔은 비엔이니까 약간 복잡해요. 얘가 변하니까.
대신 구 번까지는 영이 됐으니까 여기서부터 몇 번까지, 몇 번부터 하면 될 거야? 일단 십 번부터 가면 되겠죠. 십 번부터 에이 십 다 음수니까 플러스 이분의 십, 에이 십일 플러스 이분의 십일 계속 가다 보면 마이너스 칠십보다 작은 수가 뭔가 있을 건데 이게 답이 지금 요 정도 됐으니까 아, 써도 되겠지만 모르겠어요. 좀 식으로 정리해야 될 수도 있고요. 그 연습을 좀 해봐야 돼요. 정 아니면 내 쓰는 게 빠르게 쓰-, 쓰는 게 빠를 수도 있어요. 일일이 규칙성 좀 정리하면 쓰면 좀 더 보일 겁니다. 아시겠죠? 다음 십오 번, 십사 번 안 했죠? 십사 번. 십사 번. 자, 수열 에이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을 시킵니다. 모든 자연수 K에 대하여 에이케이가 지금 모든 자연수 성립한다는 소리는 에이 사 번이 R이고 에이 팔 번이 R의 제곱이고 구 번이 십이 번이 지금 R의 세제곱. 뭐 요거는 알겠어. 근데 R이 어쩐다고? 영부터 일 사이래. 얘네들이 영부터 일 사이래. 뭐 제곱하면 이제 얘도 음수가 있을 거고 얘는 양수만 있을 거고 얘는 음수가 있던 게 여튼간 절대값은 모두 영부터 일 사이라는 것은 알 수 있겠네요. 이 수들은. 그리고 에이 원은 음수입니다. 음수에서 출발했어요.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절대값이 오보다 작으면 삼을 더해서 다음 항으로 넘어갈 거고 절대값이 오보다 크면 반을 줄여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붙여라 이 말이 되겠네요. 알겠죠? 그랬을 때 에이엠이 절대값이 오보다 큰 수를 백 이하로 가라 이거야. 아, 백 이하로 가라, 백 이하로 가라. 언제까지 다 계산할 거냐 했더니 이 첫 번째가 지금 사, 팔, 십이였던 룰이 있다는 거죠. 사, 팔, 십이. 얘는 R이 뭐야? 일보다 작고 일보다 작고 일보다 작다는 거죠. 절대값 오보다 크냐 작냐에 대한 내용이 나왔으니까 얘에서 이렇게 넘어갈 때 출발점이 사 번부터 출발하면 R부터 출발할 거고 팔 번부터 출발해도 R제곱부터 출발할 거 아니야. 이 룰이 얘는 절대값 일보다 작으니까 비슷하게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왜? 삼을 계산했고 이분의 일을 그거 나눴으니까 절반이 뚫어졌잖아. 오보다 큰 수니까. 오보다 큰 수니까. 그럼 이해됐습니까 지금? 그래서 나는 출발 어디서 할 거야? 사 번부터 팔 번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사 번. 사 번은 R이야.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여기 R부터 시작해서 R제곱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오 번은 작으니까 삼을 더했다. 육 번도 작으니까 삼을 더했겠죠. 이건 맞죠? 이거 맞겠지. R이 영부터 일 사이니까. 오, 이제는 오보다 크네. 오보다 크니까 얘가 지금 이로 나눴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알 마이너스 삼 이래 되겠네요. 근데 R은 영부터 일 사이니까 얘는 오보다 작은 수죠. 오보다 작은 수면 어쩐다? 삼을 더했다 이 말이죠. 얘다 삼을 더한 것이 얘더라 이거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알이 되겠네요. 오케이. R이 나왔네요. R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왔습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지금 몇 번까지 가야 돼? 백 번까지 가야 되니까 두 가지를 해야겠죠? 위로 커지는 것을 해야 되고 밑으로 작아지는 걸 해야겠죠? 커지는 것도 해도 작아지는 것도 해야 되겠죠? 됐지? 그러면 커지는 것은 이제는 아까는 R부터 사부터 팔까지 올 때 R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오는 거고, 이제 이런 R 제곱부터 가니까 느낌이 더 거의 비슷하게 떨어지겠죠? 플러스 삼 플러스 육 나눠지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중에는 오보다 큰 수는 지금 육밖에 없는 거네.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했을 때 육 하나 있다 이 말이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는 게 좋겠네요. 지금 이해됐나요? 하나. 그럼 네 개당 하나씩 있다 이 말이겠죠. 됐어요? 현재는 지금 사 전에는 안 했고 사 이후로는 계산이 됐으니까 지금 스물네 개가 나왔습니다. 앞쪽으로 가봅시다. 근데 앞, 앞쪽으로 어떻게 계산할 거야? 이제 R이 얼마가 나왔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왔으니 우리는 어떻게 할 거다? 얘를 거꾸로 갈 거다. 이제 거꾸로. 거꾸로 갈 때는 선생님 어떻게 하라 했어? 에이엔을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에이엔은 마이너스 이 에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내리면 된다 이 말이죠. 이렇게 식을 정리하고 보는 게 좀 더 빠르다고. 단 조건 뭐 조심할 것은 이걸 봐, 보면서 가야 돼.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사 번부터 갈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럼 A 삼 번. 삼 번은 지금 얘에서 삼을 빼라. 마이너스 이분의 칠. 얘를 마이너스 두 배를 해라. 현준 얼마야 그럼?
안 봤어, 안 봤어. 씨. 이런 씨. 일이지, 일. 일. 그런데 우리는 조건이 뭐야? 절대값이 작냐 크냐? 작으면 얘, 크면 얘인데 얘는 안 되네. 그러지? 그럼 에이 투. 에이 투는 삼을 더하고 삼을 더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을, 삼을 더해 십삼. 삼을 마이너스 두 배를 해라. 칠 이렇게 되겠지? 근데 오보다 작냐? 안 되네. 오보다 작진 않네. 얘놈이 아니고 이제 얘놈이 기네. 그러죠? 그러면 에이 원. 여기서 삼을 빼면 사고 두 배라면 마이너스 이분의 칠인데 오보다 작냐? 작고 얘는 작고 안 되네요. 맞나요?
곱하기 마이너스 아니에요?
예. 왜 틀렸네? 뭘 어디서 틀린 거야 지금? 마이너스 삼은 이거 맞나요? 여기서 틀렸어?
어, 마이너스 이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마이너스 십사. 그러면 얘는 맞잖아. 얘도 맞네? 아, 그러네요.
에이원이 영보다.
에이 원이 음수라고 했네요. 음수. 요놈이 맞네 지금. 그러지? 그래서 여기에는 오보다 절대값이 큰 애가 하나, 두 개 있네요. 뭐 풀만한데 생각하기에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게 흐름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이 고민을 좀 하면 그나마 좀 풀어나갈 수가 있어요. 알겠죠? 전반적으로 느낌이 약간 비슷하죠 지금? 비슷, 비슷한 느낌입니다. 다음은 십오 번. 자연수 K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수열이 있습니다. 일 번은 영이에요. 일 번은 영이에요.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작으면 얘를 쓰고 크면 얘를 쓴다. 많이 나오네 이거. 크면 얘를 쓴다. 대신 이십이 번은 영이니까 이십이 번까지 가라 이 말이 되겠죠. 몇 번부터? 일 번이 영이었고 이십이 번까지 가라 이 말이 되겠네요. 됐어요? 한번 적어볼게요. 그러면 일 번이 영이니까 우리는 얘는 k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겠죠. 오, 조심해, 조심, 조심.
얘가 일 번이고 얘는 이 번이죠. 이 번 이래 되겠죠. 삼 번은? 삼 번은 이제 양수가 되겠지. 양수가 되니까 얘를 쓰겠네. 마이너스 얘분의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k분의 일이죠. 그럼 얘는 양수야 음수야? 얘가 더 크죠? 맞나요?
네.
얘가 더 크니까 현재 음수야. 음수면 얘를 써야 돼. 그러면 사 번은 얘에다가 하나를 더해주고 얘를 빼겠네요. 됐어요? 그럼 얘가 양수야 음수야? 이거는 모르겠네. 계산해봐야겠네요. k, k 플러스 일 분의 여기는 지금 여기 k를 곱하고 여기가 k 플러스 일을 뺄 거야. 그럼 k 마이너스 일이네요. k 마이너스 일. 맞나요? 어, 얘가 영이 될 수가 있네요. k가 얼마면? k가 없어. k가 일이면 k가 일이 될 수 있나요? 근데? 특별한 문제는 없잖아.
네.
k가 일이 되면 지금 사 번이 영이 될 수가 있어요. 한번 나왔네. 첫 번째. k가 지금 일이 되면 몇 번이 영이야? A 일 번이 영이면서 A 사 번이 영이에요. 세 칸 갔을 때 영이 되는 거죠. k가 일이 되면 이제 영에서 출발해서 여기 로테이션 되는 거지. 그럼 이십일 번은 여기 걸려 안 걸려? 세 칸 로테이션이고 나머지가 일이니까 걸리겠네. 오케이. 얘 하나 나왔네요. 이제는 k가 이제 k가 일이 아니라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k가 일이 아니면 어떻게 됩니까? 오 번. 오 번 어떻게 돼 이제? k가 일이 아니면 k가 이제 자연수니까 뭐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양수가 되겠죠. 그렇지? 양수면 얘를 뺀다. 그러면 k 플러스 일분의 이가 있고 k 플러스 k분의 이가 됐으니까 얘는 음수가 됐으니까 다시 말해서 k 플러스 일이 세 개가 되고 이렇게 되겠네. 어, 느낌은 이제 안 나오네. 이렇게 되니까 다시 얘를 통분해서 k 플러스 일 하면 삼 케이에서 이에 k 플러스 일을 뺐더니 분자가 k 마이너스 이, 오, k 마이너스 일, k 마이너스 이 이렇게 넘어가네. 현재 몇 번이니까 얘가 영이 된다는 것은 k가 이제 이가 됐다는 소리네. k가 이가 되면 얘는 몇 번입니까? 육 번이죠. A 일 번이 영이고 A 육 번이 영이니까 A 다섯 칸 뛰네. 나머지 일이고 이십일 번 안 걸리고 이십이 번 안 걸리고 이십일 번은 영이고 안 걸리겠죠. 얘는 안 된다. 요렇게 이제 계속 가면 되는데 몇 번까지만 가면 될 것 같아? 이제 이십이 번이니까 로테이션을 생각한다면 한 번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아니죠. 여기까지 갈 수도 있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십이 번까지 바로 갈 수도 있고 십일 번 정도에 걸릴 것 같고요. 십 번, 십일 번. 몇 번이 걸릴까? 안 걸릴 거 아니야?
자, 이렇게 걸린다고 보면, 걸린다고 보면 그 다음 몇 번에 걸려? 팔 번에 걸리겠죠. 지금 걸리는 게 지금 사 번 걸렸고 육 번 걸렸잖아요. 그럼 팔 번 걸리면 팔 번. 팔 번 걸리겠지. 팔 번 걸리면 로테이션이 일곱 칸이니까 어? 칠, 삼, 이십일. 걸렸네. 걸렸지. 그래서 A는 뭐가 된다? 지금 K가 K가 오씨, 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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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이 안 나잖아. 사 번이 일이었고 육 번이 이였고 팔 번은 삼이네요. K가 삼도 되네요. 됐지?
네.
그러잖아. 지금 여기서 규칙이 생겼잖아. 사 번이 K가 일일 때, 육 번이 K가 이일 때는 안 됐고 팔 번이 K가 삼일 때 삼 번이 팔 번이면 가능성 있고 되고, 예? 됐어요? 십 번이면 십 번이면 아홉 칸 뛰니까 안 되겠죠. 이십이 안 나오겠지? 그러지? 그 다음에 십이 번이면 십이 번이면 이렇게 해서 몇 칸 뛰었어? 일 번부터 열한 칸 뛰었죠? 열한 칸 뛴 게 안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몇 번 뛰어? 몇 칸 뜁니까? 이십, 이십이 번은 가능하겠죠? 그때 수는 얼마냐 봤더니 사 번일 때 일이고 육 번일 때 이니까 이십이 번이면 얼마일까요? 얘를 이로 나누면 이죠? 이로 나누면 삼이에요. 얘를 이로 나누면 십일인데 삼일 때 이니까 십일일 때는 십이 되겠네요. 여기서부터는 추론. 됐어요? 결론적으로 K가 십도 되겠더라 이거죠. 답은 일, 삼, 사 이렇게 나오네요. 이해되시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나요? 현준아 알겠어? 오케이. 까지 끊고 그다음에 나머지는 질문 있으면 내일 더 하시고요. 일단 끊겠습니다.